다 적인데 지금 다 짜고 있어. 야, 내가 뛰고 넌 앉고 내가 야, 너 해봐.
너 숙여. 너 앉아.
야, 네가 앉아, 앉아.
너 앉고 너 쓸 거야?
그리고 내가 뛰어, 앉아, 뛰고 앉아, 뛰고 앉아.
쓸 거야?
야, 니가 막 짜고 있어요. 자, 그럼 이분들이 5초 만에 짠 무대 어떤 무대가 나올지. 자, 지금부터 음악 주세요.
Set, ready, go! Jumping, jumping, everybody jumping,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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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너야 이 새끼야, 너야. 너라고. 딴 사람이 아니야, 너야 너.
얘야, 얘야?
얘지 얘. 너야 너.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아, 네.
제가 지금 저 친구한테 책을 꺼내려다가 얘 책 봐야 되는 애인가? 라고 지금 생각을 했다가 너무 동작이 컸고 너무 똘끼가 보고 싶어서 한 번만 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요. 그렇습니다.
자, 이제 다시 협의, 회의에 회의. 됐지, 됐지, 됐지. 오케이. 자, 음악 다시 주세요.
같이 one 빠빠빠빠빠빠 날 따라 two 빠빠빠빠빠빠빠 소리쳐 호 호 뛰어봐 쿵쿵 날 따라 hey hey 엄마도 파파도 같이 go 빠빠빠빠빠빠빠 신나게 go 빠빠빠빠빠빠빠 소리쳐 호 호 뛰어봐 쿵쿵 날 따라 hey hey
쿵! 자, 다 같이!
그래요 get set ready jumping, jumping, everybody jumping, jumping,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, jumping, everybody I don't want to stick it on now jumping, jumping, everybody jumping, jumping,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, jumping, everybody I don't want to stick it on now I don't want to stick it on now 걱정은 no.
다 같이! 자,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8분의.